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오늘은 악마사냥꾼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남에 따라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사항이 분명 존재를 할 테니 추후 많은 변동이 발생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히어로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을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각 직업들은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ESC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1렙, 3렙, 5렙, 7렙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사냥꾼은 augment가 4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 Possessed Bullet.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퍼지는 총알이 제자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올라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붙인 뒤입니다. 다음으로 Bullet Hell이고요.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총알의 개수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1레벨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화를 하기 전 Bullet Hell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사이즈 비교하시기에 1레벨과 7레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이고요. 다음 Absolute Mayhem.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총알의 개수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1레벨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이고요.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7레벨이고요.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Slice of Shadows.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그림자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1레벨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이고요.
여기까지 악마사냥꾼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고요. 시즌 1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분명 바뀌는 점이나 업데이트되는 점이 존재를 할 것이기에 부가 설명이 필요하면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고 바뀌는 점이 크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서버 종료 전까지는 평일 오후 9시에서 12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